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니어 프로토콜의 눌림목 우리 대응 전략을 빠르게 점검을 해보는 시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인 시장에서는 이제 세력들이 어디서 가격을 들어 올렸는지 우리 수급적인 부분들을 좀 분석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 자, 어떻게 지지와 저항을 여러분들이 좀 선별을 하고 그 지지와 저항 라인들을 활용해서 내가 투자 수익을 만들어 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같이 공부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그저 공부해 나가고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통방에서는 우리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무료 교육 자료들도 제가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어떤 부분들을 공부해야 될지 좀 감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도 자, 비트코인 반감기 추세매매, 역추세매매 방법과 공시와 뉴스, 이슈를 확인하는 법, 그리고 돌파자리, 눌림목 구간에서의 대응 전략, 지지와 저항, 그리고 기술적 분석, 그리고 기법들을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투자 수익 챙겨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자립할 수 있도록 제가 네, 총 여섯 강의 강의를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 제 번호로 네, 일 번 아니면은 승진 네, 이렇게 문자 남기셔가지고 네, 교육 강의 자료들도 네, 받아가시고 좋은 투자 수익의 기회들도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자, 과거에 이제 천칠백칠십 원 가격 위에서 대량의 거래가 터지면서 한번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다라는 거는 이제는 천칠백칠십 원 기준으로 눌림목 구간 반등하는 구간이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과거에 우리 지지 라인대였던 자, 요 가격 라인들 천팔백 원 가격 돌파하고 지켜주면서 추가 시세 나오고 그 가격을 이탈했지만 다시 탈환하면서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자, 밑으로는 천팔백 원 가격과 그리고 네, 장기 이평 라인 천팔백칠십 원, 그리고 현재 요 천구백이십 원 가격, 요 라인들이 전부 다 과거에는 매물대지만은 이 매물대를 돌파한 시점부터는 지지 가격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에서는 예, 우리 밑으로 주요 지지 라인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요. 자, 밑으로 천팔백칠십 원 지지 여부, 지지선 하시고, 그리고 이제 추가 길게는 네, 천칠백칠십에서 천팔백십 원 네, 대응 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위로 저항대, 즉 매물대 점검을 해보도록 하면은, 자, 과거에 이제 한번 시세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 요렇게 고점이 높아져 나가다가 이 추세를 이탈했다라는 거는 이 추세선이 앞으로의 저항 가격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 위로 최종적으로는 자, 뭐 단기적으로는 이 자리 이천 원 가격대를 깨면서 낙폭을 확대했기 때문에 다시 이천 원을 탈환하는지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천 원 가격을 탈환한다면 요 추세 상단까지 추가 상승 어디 이천백오십 원과 이천이백 원의 돌파 여부가 앞으로 요 추세 상단의 돌파 여부가 앞으로 핵심 저항대, 매물대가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현 시점 위로 저항대는 일 차 이천 원 돌파 여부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이천 원에서 밑꼬리 달린 가격이 이천삼십 원인데요. 뭐 대략 이천 원에서 이천삼십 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이천 원 삼십 원 돌파 시 네, 이 차 목표가 이천백오십에서 이천이백 원 가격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니어프로토콜 코인이 이제 큰 그림에서 차트를 보면요. 자, 연초에 한번 자, 삼천육백 원 정도까지, 삼천사백에서 삼천육백 원 정도까지 한번 시세가 크게 나오고, 그리고 나서 삼월 달부터 이월 달, 이월 말부터 한 달, 두 달, 세 달 하고 반 정도 내리꽂고, 그리고 나서 주요 매물대를 다시 탈환하면서의 추가 상승을 좀 네, 예고하는 그런 상황이라서 이천이백 원 가격을 다시 돌파했을 때 네, 다시 정상 궤도로 돌아서면서의 추가 상승이 어디까지? 네, 과거의 매물 라인 때 자, 이천팔백오십에서 삼천사백오십 원 수준까지의 급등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는 만큼 우리 니어 프로토콜의 직전, 과거에는 지지선이었으나 이탈 시점 이후에는 저항으로 바뀌는, 카톡방에서 우리 지지와 저항 계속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제는 요 구간이 이제 저항이지만은 요 이천이백 원을 탈환한다면 이천이백 원을 지, 지켜주면서의 추가 시세 분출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요 메커니즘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서 우리 니어 프로토콜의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의 방향성 간단하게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은, 자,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의 삼만 천 불에서 삼만 이천 불 가격, 네, 여기를 지금 저, 돌파를 못하고 저항받으면서 이만 구천 달러를 깨고 추가 낙폭을 가져갔고요. 그리고 그 가격대 부근에서 한 번 더 가격 조정, 한 번 더 지금 가격 조정, 예, 받는지, 아니면은 이만 구천 달러 지켜주면서 사만 불 수준까지 추가 상승 기록하는지, 이 부분을 좀 관심 있게 여러분들 추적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코인 시장이라는 게, 자, 상승과 하락과 상승과 하락과 그리고 다음번 상승과 하락과 이런 파동이 나올지, 아니면 한 번 더 조정받고 상승 구간이 나올지, 요 변곡점 위로 삼만 천 불 돌파하는지, 밑으로 비트코인이 이만 구천 달러를 이탈하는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되니까요. 니어프로토콜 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비트의 삼만 천 불을 돌파하는지, 그리고 삼만 천 불 돌파하는 이슈로 어떠한 호재와 이슈가 작용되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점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제가 단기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한 우리 니어프로토콜 코인의 핵심 지지와 저항 라인대를 좀 점검해 보면서 단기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 드리는 시간을 준비해 봤는데요. 자, 보유자분들은 천팔백칠십 원 가격과 그리고 밑으로 이 매물대를 이탈하지 않을 경우 추세 이탈이 아니기 때문에 위로 추가 상방 이 추세 계속해서 이어, 이어져 나가는 기간 동안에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 자, 이런 전략을 기반으로 같이 매매 전략 세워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있는 자, 소통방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소통방에서는 십 퍼센트 수익도 챙기지만은 자, 몇백 프로 크게 수익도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자, 코인으로 크게 수익 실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소통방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좋은 수익, 예, 좋은 사람들과 어디서 카톡방에서 같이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카톡방에서는 이미 공개를 해드렸지만은 자, 이중바닥에서 과거에 천오백 퍼센트, 이천 퍼센트 올라간 코인이 다시 저점 다지고 반등하면서 백 퍼센트 올랐다가 다시 빠지고 이제 막 다시 이중바닥에서 반등하는 구간에 위치해 있는 코인을 구독자분들에게 관심 코인 그리고 매직 코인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혹시나 이 코인들 앞으로 여러분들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혹은 수천 프로의 급등 시세를 같이 함께 매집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우리 히든 코인, 네, 요 코인에 대한 브리핑을 제가 또 카톡방에서 그리고 라이브 방송 통해서 네, 진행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우리 이, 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과거에 천오백 퍼센트, 이천 퍼센트 올라간 이 코인 가지고 여러분들 또 좋은, 네, 익절의 기회, 계좌 승진의 기회 같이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네, 라이브 방송 네, 주말에 진행이 되는데 이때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시거나 아니면 오늘 저녁 시간 제가 한 번 더 이 코인의 매매 전략을 다시 한번 브리핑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네, 오늘 저녁 시간 네, 저녁 아홉 시 전까지 카톡방 입장하셔가지고 네, 요 코인들에 대한 앞으로 중장기 전략들, 그리고 왜 지금 바닥에서 이 코인을 지금 가격에 관심 있게 봐야 되는지, 손익비 좋은 자리에서의 상승 가능성이 높다면 여러분들이 베팅하셔서 압도적인 수익 실현의 기회들을 네, 미래 시점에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